주님만이 나의 전부입니다. 오늘 성가대 찬양, 오늘 말씀과 다 연관이 되는 것 같습니다. 다음 주일이 추수감사주일인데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잘 아는 내용을 다시 한번 묵상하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게 되었습니다. 그때 10명의 문둥병자가 예수님을 만나 멀리 서서 소리를 높여 외칩니다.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긍휼히 여기소서, 이렇게 외쳤습니다. 우리가 문둥병자는 요즘 그 병을 항생제로 고칠 수 있다고 그래요. 그러나 옛날에는 고치기가 참 어려웠던 병입니다. 우리가 구약에 나온 예를 보면은 문둥병이 하나님의 심판으로 그렇게 알았어요. 사람들이 지은 죄에 대해서 하나님의 심판으로 알았어요. 예를 들면은 미리암이 모세의 누님인데 모세가 다른 아내를 얻었다고 비방을 했습니다. 그랬는데 <clears throat> 하나님이 세운 종을 비방했다고 그래서 하나님이 미리암에게 문둥병이 내리게 했어요. 또 게하시라고 하는 사람은 엘리사 선지자의 수종을 드는 사람이었는데 아람의 군대 장관 나아만이라는 사람이 그에게 와서 문둥병을 고치고 답례로 예물을 드리려고 했을 때 엘리사가 그것을 거절을 했어요. 그런데 게하시가 쫓아가갖고 우리 주인이 마침 선지자 학교의 생도들이 와서 필요하다 그러니까 좀 내놔라 해갖고는 은 한 달란트하고 옷 두 벌을 갖다가 챙겨서 감췄어요. 엘리사가 <clears throat> 지금이 어느 때인데 그런 것을 받을 때냐 하면서 나아만에게 있던 문둥병이 게하시에게 임하였습니다. 또 유대 왕 중에 아사랴 왕 또는 웃시야 왕이라고 하는 사람인데 이 사람은 그의 왕위 기간 동안 51년인가를 왕 노릇을 했는데 그가 하나님 앞에서 올바로 잘 하다가 막판에 가서 그가 좀 변질이 되어서 열왕기하 15장에는 우상 숭배한 죄로 문둥병이 걸려서 죽을 때까지 문둥병 갖고 살았다 그랬고요. 역대하 26장에는 <clears throat> 그가 교만해져 갖고 이 아론의 자손들만이 행할 수 있는 이 향단에다가 향을 피우는 분향하는 일을 자기가 하겠다고 나섰다가 결국 문둥병이 걸려버리고 말았습니다. 이런 것을 보면은 일반적으로 하나님의 심판이 그들의 잘못한 일에 대해서 내린 것으로 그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레위기 보면은 문둥병 환자는 옷을 찢고 머리를 풀어 헤치고 윗입술을 가리고 사람들이 올 때 부정하다 부정하다 이렇게 외쳐야 했다고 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그에게 가까이 접근하지 못하도록 미리 그렇게 사람들이 알게 하는 거예요. 왜? 사람들에게 전염이 될까 봐 그렇게 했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그리고 그가 부정한 즉 혼자 살되 진 밖에 살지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것을 종합해 보면은 문둥병자는 병으로 인한 육체적인 고통을 갖고 살았고 또 사회적으로 단절된 고통을 갖고 살았습니다. 가족들과도 떨어져 살아야 돼. 집에서 쫓겨나서. 뿐만 아니라 성전에 나갈 수 없는 부정한 몸이다 그랬어요. 정결해야 성전에 나갈 수 있는데 그러한 고통을 갖고 살았던 것입니다. 여러분들 교회에 나오지 못하는 게 고통이라고 생각돼 보신 적이 있어요? 예. 교회에 안 나오면은 야 신난다, 연휴가 되었는데 이때 한번 핑계대고 한번 놀러 가보자, 그것이 고통스럽지 않죠. 그러나 <laughs> 그것이 계속되면은 그것은 고통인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 용서함도 받고 또 축복도 받는 그런 자리인데 거기에서 너는 올 수 없다, 너는 들어올 수 없다 이렇게 되었을 때 그것은 그들에게 이미 축복에 제외되는 그러한 고통이 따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이 자기들끼리 모여서 살다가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 예수님이 마침 지나가신다고 그러니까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긍휼히 여기소서 하고 소리를 쳤을 때 있는 힘을 다해서, 그것도 한 번이 아니라 계속 예수님이 거기에 대해 반응하실 때까지 소리를 높여서 외쳤다고 하는 것은 그만큼 그들이 절실했다는 거예요. 우리의 삶 속에서 이 문둥병자들처럼 그렇게 절실하게 예수님의 도움을 요청하는 그러한 그 우리 인생의 고통이 우리 대부분 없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이 사람들은 굉장히 절실했어요. 간절했어요. 그들은 그런 모든 고통에서 좀 해방되기를 바랐던 것입니다. 최근에 제가 이렇게 심방을 병원에 입원하신 분들 다니면서 공통적으로 하시는 말씀을 제가 듣는 건 뭐냐 하면은, 목사님, 제가 이렇게 병원에 입원해서 누워있기 전까지는 그런 사람들을 제가 심방을 갔던 사람입니다. 심방 갈 때마다 그들 위해서 기도하고 위로하고 그랬던 사람이지요. 그런데 내가 아파서 병원에 누워보니까 내가 그때 심방 다닌 게 전부 다 엉터리였다는 것을 깨닫고 회개합니다. <laughs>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게 무슨 말씀이냐 그랬더니 얼마나 그 아프고 힘들고 한 거, 그런 거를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그냥 형식적으로 한 말이라는 거죠. 예. 자기가 지금 그런 입장이 돼서 누워있어 보니까 그게 깨달아지고 그게 회개 제목이 된다는 거예요. 맞죠? 우리가 경험해 보지 않았기 때문에 어떻게 알 수가 있습니까? 이 문둥이들의 고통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가 있겠습니까? 도저히 우리가 알 수가 없죠. 그들이 그렇게 예수님에게 소리를 질러 그러는 거를 우리가 그들의 그 간절함을 우리가 알래 알 수가 없죠. 그렇지만 이들에게 있어서는 그것이 정말 너무너무 간절한 요청이었던 것을 여기에서 우리는 어느 정도 그래도 짐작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거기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응답하시는 장면이 14절에 나옵니다. 보시고 가라사대. 그들의 그 소리를 듣고 소리 난 곳으로 보셨어요. 그들의 그 처참한 모습을 보셨어요. 고통당하는 모습을 보셨어요. 보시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레위기 13장 14장 보면은 문둥병이 틀림이 없느냐, 발병했을 때 확인도 제사장이 하고 나은 사람이 가서 다 낫는지 확인도 제사장이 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제사장이 가서 보이라 하는 거는 난 것을 갖다 보이는 거지 병 걸린 거를 갖다 보이라는 말씀은 절대로 아닌 거죠. 예수님께서 하신 그 말씀은 너희가 난 것을 가서 확인해 확인을 받아라, 이제 그런 뜻으로 하신 말씀이에요. 그랬을 때 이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았다 그랬어요. 예수님이 그 말씀하실 때가 아니라 선지자들에게, 제사장들에게 가다가 가는 도중에 저희 몸이 다 깨끗함을 받았다. 문둥병이 나았다는 거죠. 예. 그래서 참 이 사람들이 얼마나 기뻐했겠습니까? 그 모든 고통에서 해방됐는데 얼마나 기뻐했겠어요? 예. 문둥병을 경험해보지 않은 사람은, 그것을 겪어보지 않은 사람은 알 수 없는 그러한 기쁨이 이들의 것이었을 겁니다. 그런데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의 나은 것을 보고는 다시 예수님께로 돌아왔다. 오늘 말씀은 그것을 기록하고 있어요. 예수의 발 아래 엎드려 감사했다. 근데 저는 사마리아인이라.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돌아와서 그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온 사람이 이 한 사람인데 예수님께서는 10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렇게 물으셔요. 우리가 이 말씀 보면 좀 이해가 안 돼요. 왜냐? 예수님께서 제사장에 가서 보여라. 제사장에게 가서 너희 몸이 난 것을 확인받아라, 그런 뜻인데, 그렇게 말씀해 놓고 그들이 다 제사장들에게 가고 있는데 한 사람 돌아온 사람이 오히려 예수님의 말씀대로 하지 않은 사람이에요. 그렇죠? 제사장에게 가서 보이라 그랬으면 제사장에게 가서 보여야죠. 근데 이 사람만 혼자 그렇게 하지 않고 예수님께로 돌아왔어요. 근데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 보면은 오히려 돌아온 예수님께로 온 사람만 예수님이 인정하시는 모습이고, 예수님의 말씀대로 제사장에게 몸을 보이러 간 사람들은 오히려 나무라시는 투의 말씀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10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이 사람이 사마리아 사람이에요. 피가 섞인 혼혈족이란 말이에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참 이게 예수님이 이상하다. 하신 말씀대로 순종한 사람들은 나무라시고 그대로 안 한 사람을 오히려 칭찬하는 듯한 그러한 말씀으로 오늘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이것을 어떻게 해석해야 되느냐? 예수님이 이건 뭐 이랬다 저랬다 하시는 건지, 예수님이 이중적인 <laughs> 것인지. 근데 우리 여기에서 무엇을 읽을 수 있냐 하면은, 예수님께서 우리 여러분들 그 지난주일날 지난주부터 쭉 우리 이렇게 보면은요, 주보에 나온 성경 통독표의 히브리서를 여러분들이 읽으셨을 줄 압니다. 히브리서에 보면은 예수님을 대제사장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대제사장은 구약시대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아론의 후손으로 대제사장이 아니라 멜기세덱의 반열을 쫓는 대제사장으로서, 아론의 후손의 대제사장은 제사를 1년에 한 번씩 지성소에 들어가서 자기와 자기 백성들의 죄를 위하여 드려야 되는데 짐승의 피를 갖고 들어가야 돼요. 그리고 그걸 매해 해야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대제사장으로서 한 번에 영원토록 효력 있는 제사를 드리시게 되는데, 바로 그 제물은 자기 자신의 죄 없고 흠없는 자신의 피로써 드리는 제사라, 이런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어요. 자, 그렇다고 한다면은 오늘 여기에 제사장에 가서 너희 몸이 나은 것을 보이라 그랬는데, 제사장 중에 제사장, 참 제사장, 영원한 제사장은 누구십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신 겁니다. 그리고 여기 말씀 가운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 엎드려 사례하니, 사례한다는 건 감사했다는 얘기인데요. 이 사마리아인이 그렇게 했어요. 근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 하나님께 찬송을 돌리면서 찬송을 드리면서 돌아왔는데, 예수님께서 18절에 보면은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이렇게 말씀하셔요. 이걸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왔다. 사실 누구에게 돌아온 것입니까? 낫게 해준 예수님에게 돌아온 거예요. 근데 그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하나님이신 거예요.
마지막으로 19절 말씀에 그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그 사마리아인 한 사람을 구원한 그 믿음은 어떤 믿음이냐? 볼 때 그가 알았건 몰랐건 간에 그가 영원한 대제사장 되시고 그가 바로 하나님이시고 한 그 믿음으로써 그가 구원을 받은 것이죠. 예, 그 믿음으로 구원을 받은 거예요. 그 믿음이 결국 어떻게 표현됐냐 하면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님께 돌아와서 그 앞에 엎드려 감사하는 모습으로 표현이 된 것이라, 이런 얘기예요. 자, 우리는 여기에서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문둥병자가 아니다. 우리는 그러므로 이 말씀과는 사실 거리가 멀다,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이게 우리하고 아무 상관이 없다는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문둥병자가 아니라 할지라도 사실은 문둥병자가 겪는 그 고통은 우리에게도 역시 똑같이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면서 이 세상을 살아가도 우리의 육신의 고통이 있는 것 사실이고요. 또 뿐만 아니라 우리가 때로는 사회적으로 단절된 그런 고통을 사는 것도 사실입니다. 예. 여러분들, <clears throat> 사람들이 우리를 따돌리면 우리가 얼마나 고통스럽습니까? 여러분들 어디 어떤 잔치자리에 갔는데, 아이 죄송합니다, 여기에 이 초대받은 초대장이 있어야 들어옵니다. 그래갖고 쫓겨난 경험 있으십니까? 못 들어가고? 저는 있어요. 누가 오라고 그래서 갔어요. 갔는데 그 앞에서 초대장을 하나하나 확인하는 거예요. 그래서 할 수 없이 제가 올 수밖에 없었어요. 그 저를 오라고 그런 사람이 올 줄 모르고 오라 그랬던 것 같아. 그래갖고 너무너무 미안해 하는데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참 씁쓸한 마음으로 왔습니다. 예. 여러분들 혹시 살면서 그런 경험 안 해보셨어요? 예, 사회적으로 따돌림 받는 그런 경험 안 해보셨어요?
그러니까 고통스러운 겁니다. 누가 안 껴주는 거, 그거 고통스러운 거예요. 근데 안 껴주는 것도 고통스럽지만은 사실은 나도 누구를 안 껴주면서 삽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저희 예배 자리에 앉을 때도 제일 가장자리에 앉으신 분들이 안에 들어가는 사람들 좀 들어오기 쉽게 가운데 앉으면 좋겠는데 가운데 안 앉아요. 제일 끝에 딱 앉는다고. 왜? 내가 앉는 자리니까. 그렇죠? 뭐 그래도 한 집사님 옆에 앉아 들어갔다 벌떡 일어나죠. 들어가게. 예. 근데 끄떡도 안 하고 그렇게 있기도 합니다. 우리 스스로가 때로는 다른 사람들을 단절시키고 다른 사람들을 갖다가 우리가 소외시킬 때 얼마든지 있습니다. 왜? 내 마음에 안 들기 때문에, 내가 편하지 않기 때문에. 그것이 서로 우리가 고통을 주고받는 모습이에요. 왜? 우리가 죄가 있기 때문에 그랬어요. 우리 죄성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뿐 아닙니까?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 자체를 가로막는, 그래서 하나님의 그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는 그런 풍성한 삶, 은혜, 축복을 누리지 못하는 그러한 고통을 우리가 겪으면서 삽니다. 하나님 앞으로 나오는데 우리가 징검다리가 되지 못하고 때로는 우리가 거기에서 장애물이 될 때도 있는 것이에요. 예. 또 우리 스스로 또 하나님 앞에 나오기 싫어하는, 우리가 요한복음 3장에도 예수님이 빛으로 오셨지만 사람들이 빛으로 오기를 싫어하나니 자기의 죄가 드러날까 함이라 그랬습니다. 그게 이미 하나님의 심판을 받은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문둥병자가 겪는 그 고통은 죄악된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 죄인들의 고통과 사실은 같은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고통에서 우리를 해방시키기 위해, 자유케 하시기 위해, 구원하시기 위해 예수님은 하늘 보좌를 떠나오신 것 아닙니까? 오늘 문둥이들에게 오셨던 그 예수님은 죄인인 우리 하나하나 찾아오셔서 우리가 아직 죄인이었을 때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대신해 피 흘려 죽으심으로, 자기 자신을 제물로 삼으심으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화목케 하신 대제사장의 책임을 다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셔서 영생 얻게 하시는 그런 하나님이 바로 예수님이신 것입니다.
오늘 이 돌아온 사마리아인의 모습 속에서는 그러한 믿음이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그에게 주신 선포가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예. 예수를 믿는 그 믿음, 예수님께서 나를 고쳐주셨습니다. 당신 앞에서 확인받으면 됩니다. 예. 당신 앞에 감사하는 것으로 내가 내 몸이 나은 것을 증거하겠습니다. 당신 앞에 찬송드림으로 이 모든 것이 당신께서 해주신 것임을 제가 믿음 고백하겠습니다. 이런 뜻이겠죠. 예. 우리는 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갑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은혜를 다른 말로 바꾸면 선물이에요. Gifts, 선물입니다. 근데 우리가 많은 은혜, 많은 선물들을 받으면서 살아가는데 그 선물들을 우리가 어떻게 하면 더 우리가 마음껏 사용하고 마음껏 누리고 그렇게 살아갈까? 행복하게. 우리가 거기에 신경을 쓰다 보니까 정작 그 선물을 주신, 은혜를 주시고 축복을 주신 그 예수님은 그 gifts 우리에게 주신 분, giver, 우리에게 주시니 주신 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생각이 소홀한 거죠. 주신 분의 거기에 대해서는 우리가 마음을 덜 쓰는 거죠. 왜? 이 받은 것 갖고 그동안 누리지 못했던 것을 이제 마음껏 누려야 되겠다. 문둥병자들의 경우라면은, 야, 그동안 내가 품에 안지 못하던 내 아내부터 가서 끌어안아야겠다. 예, 내 자식을 끌어안아야 되겠다. 예? 그리고 내가 그동안 제대로 먹지 못했던 그저 온갖 좋은 음식을 마음껏 한번 좀 먹어야 되겠다. 예. 그동안 제대로 잠자리도 편하지 못하게 잤는데 좀 푹신한 침대에서 실컷 잠부터 자야 되겠다. 뭐 이런 여러 가지 생각들을 할 수 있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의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생활이라는 것이 사실은 그 선물 받은 것을 어떻게 쓰느냐, 여기에 너무 집중되어 있지 않느냐 이거지. 근데 오늘 이 한 사람 돌아온 사마리아인 그 사람에게 믿음이 있다고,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그를 인정하실 때 그 모습 속에서 우리는 그 선물이 아니라 그것을 주신 분을 향한, 예? 온전히 그 주신 분을 향해 자기의 모든 마음을 쏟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아멘이십니까? 예? 그래서 그분에게 하나님께 올리는 영광을 돌리고, 정말 하나님께 돌릴 수 있던 그 감사를 무릎을 꿇고 그에게 돌리는 오늘 그 사람의 그 모습, 그것이 오늘 예수님께서 인정하신 믿음입니다. 돌아와서 오늘 우리도 그러한 믿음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받은 모든 선물로 사는 게 아니라 그 모든 것을 주신 하나님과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으로 살자고요. 그 믿음으로 살 때 우리는 예수님께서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 나를 향한 그 믿음이 너를 구원한 것이다, 이렇게 다시금 확인해 주시는 모습입니다. 오늘 우리가 그러한 확인을 받고 살기를 원합니다. 세상에서 받은 선물 갖고 실컷 먹어보고 실컷 입어보고 실컷 재미보고 이러한 것으로 우리가 주님께 선물 받은 것에 대한 확인이 아니라 그 모든 것을 주신 분은 바로 하나님 아버지시요 그 아들 예수님이신데, 바로 그 주신 분들을 향한 감사와 찬송으로 우리의 믿음을 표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